뉴스 보니까 연금 줄어든다, 못 받는다 이런 말도 많더라.
그 말 들으니까 괜히 그동안 낸 돈이 아까워지는 느낌이야.
우리 같은 60년대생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
누가 좀 제대로 정리해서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국회와 정부가 논의 중인 국민연금 개혁 방향을 바탕으로 복잡한 말 다 빼고 현재까지 나온 내용 기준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60년대생 분들은 이번 연금 개혁 논의에서 상대적으로 불리하지 않은 위치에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오늘 내용은 확정된 법안이 아니라 논의 중인 방향을 분석한 것이라는 점, 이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팩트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은 바로 소득 대체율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벌던 소득 대비 연금을 얼마나 받느냐는 비율이죠. 현행 법 기준으로는 이 소득 대체율이 2028년까지 40%로 낮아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무 변화가 없다면 앞으로 받을 연금이 줄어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현재 국회에서 논의되는 개혁 방향의 핵심은 더 내고 더 받자 또는 더 내고 소득 대체율을 방어하자는 쪽입니다. 여야 및 정부안 중에는 소득 대체율을 40%까지 낮추지 않고 42에서 44% 수준을 유지하거나 조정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만약 이 방향으로 결정된다면 연금 수령 시점이 가까운 세대가 상대적으로 먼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1962년생 분들은 연금 수령 시점이 이미 가까워졌고 1969년생 분들도 납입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 논의 중인 개혁안 중에는 세대별로 보험료 인상 속도를 다르게 적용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는 점진적으로, 중장년층은 상대적으로 빠르게 조정하자는 아이디어입니다. 이 부분만 보면 우리가 손해 아니냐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적으로 보면 60년대생은 이미 납입 기간의 대부분을 낮은 보험료율 9%로 채운 상태입니다. 만약 소득 대체율이 크게 낮아지지 않는 방향으로 개혁이 이루어진다면 상대적으로 납입 대비 수령 구조가 나쁜 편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혜택을 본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불이익이 집중될 가능성은 낮은 세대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무 준비도 안 해도 될까요? 그건 아닙니다. 제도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임의 계속 가입입니다. 만 60세 이후에도 본인이 원하면 국민연금을 계속 납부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가입 기간이 부족하거나 평균 소득을 조금이라도 올리고 싶은 분들에겐 연금액을 보완할 수 있는 현실적인 선택지입니다.
두 번째는 연기연금 제도입니다. 연금 수령 시기를 1년 늦출 때마다 연금액이 연 7.2%씩 증가하고 최대 5년까지 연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전략은 생활비 여유, 건강 상태, 기대 수명 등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본인 상황에 맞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 개혁 논의는 아직 진행 중이지만 현재까지의 방향만 놓고 보면 62, 69년생의 연금이 급격히 불리해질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불안해서 연금을 해지하거나 포기하기보다는 오늘이라도 국민연금공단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내 예상 연금액을 직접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제도들도 정부 정책이 최종 확정되면 다시 한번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께도 연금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대 정도로만 공유해주세요. 시니어의 지혜로운 노후를 응원합니다. 시니어 꿀팁 365였습니다.